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이진호 씨 불법 도박 이야기. 사실 불법 도박 관련해서는 아직 할 얘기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 경찰 수사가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뭐 드러날 부분이 많아질 것 같고, 문제는 이제 그 채무, 동료 연예인들한테 막 수억 원의 돈을 빌려서 뭐 좀 채무가 알려진 것만 23억 원 정도 수준인데, 뭐 불법 대부업체도 있고 동료 연예인도 있고 뭐 연예 여러 관계자들, 그러니까 지인들한테 돈을 많이 빌린 것 같고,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도박한다고 도박 자금을 빌려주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세금 문제가 있다, 뭐 부모님이 아프다 이런 핑계로 돈을 많이 빌렸던 것 같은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연예인들은 참 돈이 많어. 그러니까 이렇게 몇십억을 빌릴 수도 있고 몇천만 원 막 빌려주기도 하고. 근데 사실은 연예계에 이런 돈 문제가 되게 많기는 해요. 서로 돈을 빌리는 경우도 많고 안 갚는 경우도 많고, 또 연예인이기 때문에 그걸 또 뭐 문제해서 고소하기도 쉽지 않고, 또 뭐 친한 동료 연예인인데 돈 문제 때문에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죠. 친한 사람끼리는 돈거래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있는 이유가, 그럼 연예인들은 친한 사람끼리 특히 뭐 어떤 프로그램을 고정 출연하면 매주 녹화 때문에 만나니까 그 친해질 수밖에 없고, 그런 관계에서 왜 돈을 빌려줄까요? 친한 사람 돈 빌려주지 말라는데. 연예인들한테 이런 문제가 많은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연예인이 큰 돈을 벌기는 해요. 제가 보기엔 녹화하고 어렵게 일도 하지만 또 일반인들 기준에서 보면 일반인들은 그렇게 일해서 그만큼 돈을 못 번다고 얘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연예인의 수입은 굉장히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뭐 물 들어올 때 뭐 해야 된다, 뭐 한 번 막 뜨면 활동 되게 많이 하는 이유가 언제 또 섭외 전화가 뚝 끊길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뭐냐면, 그래서 뭐 돈 벌 때 많이 벌어서 좀 아껴뒀다가 좀 쓰다가 또 잘 되면 또 이렇게 하면 되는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 상황은 누구에게나 생기거든요. 실제로 뭐 연예인들은 세금도 많이 내야 되기 때문에 세금을 갑자기 많이 내야 되는데 뭐 그때 좀 일이 없어가지고 돈이 적거나, 뭐 또 이제 출연료 같은 게 바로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 들어올 텀이 있으니까, 아 이게 세금하고 한두 달만 지나면 또 목돈 들어올 텐데 뭐 이렇게 되는 경우, 뭐 또 아니면 정말 부모님이 아프다거나 누가 아프다거나 뭐 갑자기 돈이 쓸 일이 많은데, 일반인들은 직장인들은 그럴 때 대출을 받으면 되는데 연예인들이 수입이 불안정하니까 대출 같은 게 쉽지가 않아요. 아, 물론 뭐 건물 있고 뭐 연예인들 뭐 건물 살 때 보면 대부분 대출이잖아요. 톱스타가 되면 그런 일이 없겠지만, 일반 우리가 방송인이라 불리는 연예인들 내지는 조단역급 배우들, 뭐 가수들도 뭐 아주 인기 있는 가수들을 제외하면 돈이 잘 들어올 때가 있고 안 들어올 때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하면 방법이 없으니까 서로서로 그 사정을 아니까 빌려주는 거예요. 또 언제 뭐 활동 잘 하고 있으니까 언제 갚을 거라고 믿는 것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제가 기억하기에 제가 한참 방송 활동 많이 할 당시에 언제 이제 그 녹화 중간에 밥을 먹는 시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좀 중견급 방송인들 뭐 배우들 이런 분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녹화 중간에 밥을 먹는데 거기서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 니네 누구 언니 알지? 여기 누구 언니는 또 굉장히 잘 나가는 중견 방송인이었어요. 알죠. 뭐 근데 그 언니 너무 좋아요. 뭐 하는데 근데 요즘에 그 언니 돈 빌려주면 안 된다. 빌려서 못 받은 사람 많다. 막 이런 얘기를 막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뭐 저는 기자였지만 같이 이제 출연자로 생각하셔가지고 편하게 그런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이제 돈을 빌려간 다음에 안 갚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근데 이번에는 불법 도박이었고 게다가 본인이 먼저 얘기를 했고 아마 이번에도 이진호 씨가 본인이 먼저 그런 얘기를 털어놓지 않았으면 제가 보기에는 보통 연예인 불법 도박은 경찰이나 검찰이 수사를 하고 그 들어가면 어쩔 수 없이 연예인이 시인하고 수사받고 뭐 이런 루트인데 이번에는 반대였거든요. 경찰 수사가 시작된 게 아닌데 먼저 본인이 SNS에 글을 올렸어요. 자백을 했어요. 내가 불법 도박을 했다. 채무도 있고 반드시 갚겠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에 대한 고소고발이 들어가고 경찰 수사가 이제 시작됐거든요. 아직 시작 수사는 내사 단계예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수사 의뢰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먼저 내사를 거쳐가지고 정말 맞는지 확인해야지 수사 시작되니까. 근데 이번에는 뭐 그냥 단순히 제보나 수사 의뢰가 들어온 게 아니라 본인이 이미 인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곧 내사가 수사로 전환될 것 같긴 한데 불법 도박에 대해서 그때 드러나겠죠. 근데 뭐 누가 보더라도 그 글을 갑자기 올린 이유는 더 이상 본인이 채무가 감당이 안 되니까 그 글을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렇게 공식화되지 않았으면 연예인들 중에 돈을 못 받은 연예인들이 그냥 마음고생만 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꽤 있죠. 이번에 보면 뭐 일부 연예인들이 그런 것 때문에 뭐 그 가압류를 건다거나 뭐 이런 조치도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그거는 뭐 볼 일이에요. 그걸 또 쉽게 할 수 없는, 돈을 떼고도 돈을 받기 위한 뭔가 적극적인 액션을 취할 수 없는 게 또 연예인들의 안타까움이기도 하거든요. 문제는 지금 상황은 그냥 안타까운 한 연예인의 일탈 이런 걸로 보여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저는 이번에 그 이진호 씨가 올린 글에서 가장 눈길을 끌었던 대목이 하나 있어요. 뭘까요? 채무, 도박, 구체적인 내용은 별로 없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만 2020년에 우연히 온라인 불법 도박을 하게 됐다 라는 대목이었어요. 왜 그 대목이 가장 중요할까요?
도박하게 된 시점?
그래서 시점이 왜 2020년이 중요한 이유. 2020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코로나가 시작됐죠.
19년 아니에요?
이 코로나 2019지만 2020년 2월 달, 그러니까 그 일본, 그 중국에서 화된 게 연초였고 한국에서 그런 거에 대한 경계심이 막 돌기 시작한 게 2월 달, 마스크 끼기 시작한 게 3월 달 그래요. 2020년에 코로나가 시작된 거예요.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사회생활이, 외부 생활이 많이 제한이 됐죠. 그건 뭐 일반인들도 외부 약속 못 잡고 그런 게 있었지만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급하지 않은 촬영이나 이런 스케줄이 많이 취소가 됐어요.
그러면서 막 스케줄이 이제 빠지는 날들이 많으니까 집에 있는 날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면서 일부 연예인들이 불법 도박에 빠졌다라는 그런 루머가 그 당시 많이 돌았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 막 개연성이 있는 이야기니까 개연성을 바탕으로 그냥 루머다 생각을 했었는데 처음으로 그 사례가 드러난 거예요. 2020년 코로나 때문에 스케줄이 많이 빠지던 그 시점에 인터넷 불법 도박에 빠진 연예인이 한 명은 이제 밝혀졌잖아요. 문제는 지금은 경찰 수사가 먼저 시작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 경찰 수사가 시작되면 추가적인 그 시점에 불법 도박에 빠진 연예인이 드러날 개연성도 배제할 수가 없게 됐어요. 물론 이런 불법 도박 그 온라인 사이트들이 다 해외에 있기 때문에 수사가 쉽지 않고 그런 걸 통해서 뭐 그 어떤 그 인터넷 불법 도박 사이트 다 검거해가지고 거기서 뭐 했더니 연예인 나왔다 이렇게 수사 확대되는 건 쉽지 않을 거예요. 우리 PD님은 인터넷 불법 도박 할 수 있는 사이트 아세요?
몰라요.
하라면 지금 할 수 있겠어요?
열심히 찾아서 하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의지가 없죠.
본인 서칭 능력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찾기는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뭐 마약 거래, 불법 도박, 뭐 이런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음지의 일들은 요즘에는 뭐 텔레그램 이런 거 써가지고 그들끼리 뭔가 코드를 주고받고 뭐 그렇게 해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 접근이 쉽지가 않아요. 물론 아름아름 홍보는 많이 하죠. 또 인터넷 뭐 불법 성인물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아름아름 홍보를 해야지 마약을 구하고 싶은 사람, 불법 성인물을 구하고 싶은 사람, 불법 도박을 하고 싶은 사람이 빠져들겠지만 그런 게 되게 제한적으로 할 만한 사람들에게만 뿌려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이메일 받아보셨어요? 마약 팔아요. 뭐 불법 성인물 팔아요. 이거 일반인들한테는 그런 그 홍보 메일도 안 와요. 스팸 처리되는 건 뭐 그 성인 용품, 약물, 뭐 비아그라 이런 건 많이 오죠. 근데 이제 그보다 더 심한 부분들은 일반인한테는 홍보도 잘 하지 않는다고요. 왜냐면 그 메일 받는다고 불법 도박 하시겠어요? 마약 하시겠어요? 성인물 보시겠어요? 그건 원하는 층이 따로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타깃을 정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진호 씨가 그 당시에 뭔가 그럼 타깃이 될 만큼 도박에 관심을 크게 드러냈을까요? 뭐 그럴 수 있죠. 연예인이 나 너무 도박이 좋아요. 불법 도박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런 얘기를 방송 계속하면 그런 메일 갈 거예요. 내 방송 활동이 중단되겠죠. 제가 보기에는 누군가 이런 게 있어라고 권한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게 연예인일 가능성. 두 번째, 이진호가 불법 도박을 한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연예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진호의 권유로 했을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이진호에 대한 수사에서 다른 연예인으로 이게 확대될 수 있는 방법은 그 두 가지겠죠. 어떻게 시작했느냐, 또 누가 알고 있었느냐. 그러니까 다른 연예인이 연루돼 있다는 게 수사로 드러날 가능성도 좀 배제할 수가 없는 거죠. 연예계에서 좀 가장 긴장하고 있는 건 그런 부분이에요. 이게 혹시 또 연예인이, 왜냐면 이번에는 이진호 씨 같은 경우에 제가 보기에는 채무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본인이 SNS에다 자백을 한 거였는데 그냥 조용히 이걸 감추고 지나가고 싶은, 그러니까 이진호 씨처럼 그때 잠깐 그랬다 지금은 다 손도 뗐는데 갑자기 드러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예전에 연예인 불법 도박 사건, 그때는 뭐 스포츠 관련된 도박 사건이 크게 터졌었는데 그때도 보면 다 친한 연예인들 아름아름 소개로 다 간 거였거든요. 이번에도 그렇게 될 여지가, 그러니까 이번 사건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아직 수사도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그런 방식으로 확대될 개연성을 지금은 배제할 수 없다는 거죠. 연예계에서는 그런 부분을, 그러니까 돈거래 사건이 터진 것도 터진 거지만 이걸로 인해 가지고 연예계에 대한 인식이 좀 나빠지는 거, 거기까지도 괜찮은데 다른 불법 도박 연예인이 더 드러날 경우에 연예계 전체에 미치는 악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뭐 경찰 수사가 시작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되는지 봐긴 봐야겠지만 더 이상 좀 안 좋은 소식이 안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